우리 애들 밤에 좀 열이 많이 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제 주변에도 이제 갓 한 5개월 정도 된 이제 초보 엄마가 있거든요. 근데 이 애가 밤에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이렇게 엄마 아빠가 당황스러우니까 애를 좀 열을 내려야겠다 싶어서 기저귀까지 다 벗기고요. 에어컨을 쐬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초보 엄마 아빠들이라면 아이가 이렇게 열이 났을 때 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아이가 열이 날 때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예, 이제 열이 고열이면 이제 아무리 해도 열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이제 해열제를 먹여도 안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옷을 계속 벗겨놓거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에어컨 바람을 쐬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음. 네.
예전에는 뭐 찬물에 집어넣거나 알코올을 발라주거나 이런 것도 있었죠.
음.
근데 이제 사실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이 열나는 순서를 아시면 좀 그런 거를 잘 열을 떨어뜨릴 수가 있거든요.
음.
보통 열이 머리가 뜨거워지고 몸이 뜨거워지고 그다음에 손발이 뜨거워지는 순서가 있어요.
아, 그래요?
비유를 하자면 그 아랫목이 먼저 더워지면 이제 윗목 더워질 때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음. 네.
이제 열이 날 때는 이제 이 위부터 더워지는 거죠.
음.
근데 열이 시작할 때는 굉장히 춥기 때문에 계속 벗겨놓으면 아이들이 괴로워해요.
아.
그래서 39도를 하더라도 열이 다시 시작할 때는 이제 팔다리가 차갑고 온몸이 떨리고 이런 오한 몸살 증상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때는 벗기시는 건 안 좋고 해열제를 빨리 주시는 게 좋고요.
네.
그다음에 열이 다 나으면은 온몸이 더워지거든요. 그때는 해열제를 여러 번 먹여도 이미 열이 다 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벗기고 닦이시는 게 좋죠.
음.